아, 예. 저 드론의 고전이 토마스 프레이의 그 스물네 가지 드론에 대한 스물네 가지 분야에서 백두 가지, 백, 아, 백구십이 가지 활용 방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읽어보시라고 했는데, 지금 제일 한국 사회에서 근, 제일 가장 큰 파급 효과를 불, 관심을 불러일으킬 분야가 지금 배달 분야입니다. 앞으로 일 인 가족이 늘어나거든요. 일 인 가족, 핵가족, 일 인 가족 시대거든요. 초, 저 고령화 사회, 그리고 전원사회, 고령화 사회, 초고령화 사회, 초고령 사회, 일 인 가족 사회, 전원, 전원, 전원 사회가 되거든요. 전원, 전원 생활 사회 되거든요. 앞으로 이제 우리 사람들의 패턴이 이렇게 돼요. 한국 사회는. 지금 일 인 가족들이 많이 늘어나잖아요. 이제 그래 다 배달시켜 먹어요, 지금. 그리고 이제 배달로 해가지고 지금 아마존에서도 지금 때로 아마존이 이제, 이제 여러 가지 사업을 최초로 하고 있고, 한국에서도 또 유명한 배달업체들이 지금 막, 막 앱을 이용한 배달업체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택배회사?
네. 배달업체부터 택배회사부터. 택배회사도 그, 그만큼 수익이 많이 나고 고용 창출 효과도 크고 또 사회적으로도 막강한 저 하나의 권력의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앞으로 드, 드론이 나오면은 하늘로 해가지고 거의 뭐 김포에서 우리 저 영종도에서도 우리 저 서울까지 몇, 단 몇십 분 만에 뭐 십여 분 만에 그런 교통 편리한 교통수단도 드론이 개발 드론으로 이제 활용되는데, 그 와중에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배달 배달을 이제 배달인데, 배달도 우리가 뭐 단순한 배달이 아니고 여기 말하듯이 저 스물네 시간 동안 우리가 어디 아프다 하면은 드론을 해, 해가지고 저 약국에 가가지고 무인 약국에 가서 처방받아가 약을 옵니다. 우리 밤에 뭐 옛날에 아프면 열병 나고 아버지가 뭐 약초를 구하러 산에 가고 뭐 그래, 그래, 그런 시대가 아니가, 완전 누워 있으면 드론에다가 입력시키, 드론에다 말을 하면은 드론이 날아가지고 약을 구해가지고 와가서 응급처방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물품 저 앞으로는 이제 전원 사회가 되면은 우리 태안반도, 태안반도 막 황해도 또 섬도 많고 수도권하고 가깝거든요.
음,
섬 생활을 이제 할 수도 있어요. 수중 생활도 할 수 있고. 근데 이제 앞으로 이런 작은 도시에서 제 건물 같은 건 이거 자산관리사들이 다 앞으로 많이 활동하게 됩니다. 주택 분야에서는 부동산 시장에서는 자산관리사들이 이제 그 건물을 이제 이제 주치처럼 돌봐주는 시대가 또 오, 오게 돼요.
음, 음,
오게 되는데 이제 거기서 파생되는 이 상품들도 막 틈새 시장을 하잖아요. 틈새 시장을 통해 가지고 부를 창출하는 사람도 엄청 많습니다.
어, 대표적인 거로 우리 뭐 아파트 흔히 설비업, 설비업자 중에서 뚫어뻥, 어, 뚫어뻥 아니면은 저 뭐 누수감지 한 번 되면 수십만 원이거든요.
아, 뚫어, 아, 음, 음,
그 주변에 있으면서 겨울 되면 저 몇, 몇 개 동 있는 아파트에서는 하루에 한 건씩 터지.
음. 그렇죠. 그 돈 벌어요.
예, 나와, 나와 사건 터지는데 그 뭐 한 번 누가 이십만 뭐 수천만 그런 식으로 돈 벌어가는 사람들이 한국에도 지금 엄청 많 틈새 시장에 대해 가지고 요새 틈새 시장을 공략하자 하면서 그런 말들이 오랫동안 많았잖아요.
음,
그렇듯이 틈새 시장이나 파생, 파생 시장, 예, 파생 상품 시장, 우리 드론을 하나 가지고도 드론 주변 시장이지만은 드론 지만 파생 이런 파생 시장들도 엄청 또 발전될 거거든요. 그 가운데 하나가 이제 야채 배달원들, 이제 야채를 배달해 줍니다. 이런 저 드론을 가지고 싱싱하죠.
음,
직접 이 앞으로 전원 생활이 많아지면은 고령 초고령 사회에서는 이 드론들이 그 인근에 저 재배된 그런 저 비닐 하우스에 재배된 걸 가지고 이제 앞으로는 야간 배달도 있을 겁니다. 이제 오지 시대에서는 야간 배달, 왜냐면 이 좀 낮에는 조금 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야간에 뭐 어떻게 해가 배달해가지고 하는 그런 사회 구조로 바뀌, 바뀌기 때문에 하여튼 드론 딜리버리 배달을 이제 우리 저 우리 드론 업체에서 할 수 있어요.
음,
일단 이러면 이제 배달 업계 판도가 변하게 생기는 거죠. 우리 드론 저 만드는 회사 있잖아요. 중소기업체 아니면 대기업이 들어가지고 자, 자신들이 직접 로봇도 로봇 회사들이 관리하죠.
음,
나중 되면 로봇을 로봇 회사들이 찍어내서 그 엄청난 권력입니다. 이 지금 엄청난 군, 군부에 버금가는 군부 이상의 권력이 앞으로 로봇 회사들, 로봇 업자들, 그리고 이제 드론 업체, 드론 업체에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배달 업체에서 기존의 배달 업체 뛰어들어가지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다른 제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가진 인공지능 회사나 이런 데서 자본을, 드론을 해가 자기가 배달에 끼어들 수 있고, 이거 앞으로 이제 배달 업계 판도고, 지금은 무슨 무슨 배달, 무슨 무슨 배달 하면서 지금 엄청난 그거 <clears throat> 다들 한 번씩 다 사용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이제 제일 한국 사회에서는 딜리버리인데 이게 이제 협동 있잖아요.
음,
근데 협동 로봇 말했듯이 협동 로봇처럼 협동 드론을 한, 하면은 협동 드론을 할 경우에는 배달원들이 그렇게 많이 축소되지 않고
음, 음, 음,
이런 저 드론을 간접적으로 보조적으로 이용해가지고 하는 그런 배달 체제가 과도기적으로 오랫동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음,
드론, 지금은 그냥 드론이 혼자 가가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배달하고 그런 게 최후의 그런 드론의 구상 배달 체계지만 앞으로는 인간하고 배달원하고 드론하고 협동해가지고 아니면 드론을 보조적으로 이용해가지고 배달할 수 있는 시스템, 기후, 나라의 기후마다 또 그거 도로 구조마다 사회 구조마다 조금 틀린데 하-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협동하는 드론이 가도 위주로 나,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고, 나머지는 그 토마스 플레이 그걸 나중에 한번 직접 해가지고 번역해서 보시면 또 여러 가지 또 좋은 구상들이 떠오를 겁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
네.